안녕하세요. 와이즈 프로토 지영입니다. 오늘도 제대로 된 정보를 전달해드리러 왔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A매치 두 경기를 분석해봤습니다. 경기 분석에 앞서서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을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유월 육일 새벽 한 시에 시작하는 웨일스와 알바니아의 경기입니다. 우선 웨일스는 직전 라운드 프랑스 전서 영 대 삼 대패를 당했습니다. 전반 초반 퇴장이 큰 변수로 자리했고 일방적으로 끌려다닌 경기를 펼친 결과 저항이 불가했습니다. 보다 신중한 경기 접근이 필요한 일정입니다. 다행히 홈 이점과 스쿼드 우세를 점했습니다. 최근 다섯 번의 홈 경기서 사 승 일 무로 패배가 없습니다. 안정적인 수비 대처를 보여주고 있는 데다 공수 밸런스마저 준수합니다. 이변이 일어나지 않는 이상 승리에 가까운 쪽은 단연 웨일스입니다. 허나 공격 집중력은 다소 높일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명단서 주력 일선 자원인 롭슨 카누가 빠지며 베일이 최전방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공격 전개와 마무리까지 담당해야 하기에 하중이 상당합니다. 무어나 로버츠 등 동료 선수들이 베일 의존도를 줄여줘야 멀티 득점 이상 성과를 노려볼 만합니다. 이어서 알바니아는 월드컵 예선 조별리그와 네이션스 리그를 포함한 공식전 다섯 경기서 사 승 일 패로 준수한 성적을 거뒀습니다. 일 패마저 강호 잉글랜드에 당한 패배라 큰 충격으로 다가오지 않습니다. 물론 전력 열세로 인한 선전 가능성은 낮습니다. 공격 첨병인 브로야와 수비 핵심 자원인 히사이가 빠지며 공수 안정성이 떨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방적으로 밀릴 경기는 아닙니다. 우선 원정에서 한층 끈끈해지는 수비를 갖췄습니다. 수비적인 운영을 즐겨하기에 후방 숫자를 대거 늘리고 꼼꼼한 라인 컨트롤로 상대 공세를 유연하게 막아냅니다. 실제로 앞선 원정 다섯 경기서 모두 클린시트를 거둔 바 있습니다. 또한 가장 최근 맞대결에선 일 대 영 승리를 따냈습니다. 당시 경기에 출전했던 베셀리와 이스마일리, 발라즈 등이 이번 명단에도 이름을 올려 출격을 예고합니다. 이들 활약이 선결된다는 전제하 스코어 차가 한 점 차 이내로 유지될 공산이 높습니다. 해외 업체는 웨일스 승을 예상합니다. 실제로 경기를 유리하게 풀어갈 쪽은 웨일스입니다. 홈 이점과 전력 우세를 앞세워 상대를 몰아칠 준비를 마쳤습니다. 앞선 프랑스전 대패와 직전 맞대결 결과가 신경 쓰이지만 최근 전반적인 분위기와 공수 밸런스를 고려했을 때 큰 약점으로 작용하진 않을 전망입니다. 그러나 알바니아는 버티는 힘이 출중한 팀입니다. 웨일스가 꽤나 고전할 경기라는 점을 배제해선 안 됩니다. 웨일스의 승리 또는 이 점 오 점 기준 오버가 그나마 확률 높은 선택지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유월 육일 새벽 세 시 사십오 분에 시작하는 스웨덴과 아르메니아의 경기입니다. 우선 스웨덴은 직전 핀란드전서 이 대 영 승리를 따냈습니다.
이 경기를 포함해 최근 공식전 네 경기 모두 클린시트 승리를 거뒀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린델로프와 닐슨 등 주력 자원이 여전히 탄탄한 수비력을 뽐내고 있고 베테랑 그랑크비스트가 오랜만에 팀에 합류해 후방 중심을 잡아줍니다. 중원 조합의 수비 가담과 풀백 조합의 라인 컨트롤 또한 흠잡을 데가 없어 이번 경기 또한 무실점 대응이 충분합니다. 공격 또한 평이하게 이뤄지고 있습니다. 사 사 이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상당히 선 굵은 축구를 반복합니다. 전방에서 공을 끊고 일선으로 연결해 효율적인 축구를 구사하는 데 집중합니다. 콰이손과 베리투톱 조합이 박스 안에서 결정력을 높여 득점 기회를 반복하는 중입니다. 상대 끈끈한 수비 라인을 뚫고 일에서 이 득점을 올리는 데 큰 어려움이 없을 전망입니다. 이어서 아르메니아는 직전 A매치 크로아티아 전서 일 대 일 무승부를 거두며 이변을 연출했습니다. 지난 오 연승 기간 동안 전력이 약한 팀들과 맞붙은 탓에 무패 행진 의미가 퇴색됐는데 강팀 발목을 묶으며 상승세 이유를 증명해냈습니다. 그러나 이번 라운드 역시 도전자 입장에서 준비해야 합니다. 상대와 기본 전력 차가 상당합니다. 전 포지션서 우세한 부분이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상승세가 이번 경기서 끊겨도 이상하지 않을 그림입니다. 특히 공격 지역서 활용할 카드가 부족합니다. 미키타리안이 빠진 상태에서 득점을 올리고 있다는 점은 칭찬할 만하지만 경기 내용을 미뤄봤을 때 절대 플러스 요인이라 보기 어렵습니다. 아다미안과 바르미안이 주먹구구식의 공격 전개로 답답함을 더합니다. 끈적한 상대 수비 라인을 뚫어낼 재간이 없습니다. 일 득점 생산마저 장담하기 힘든 이유입니다. 해외 업체는 스웨덴 승을 예상합니다. 실제로 경기를 유리하게 풀어갈 쪽은 스웨덴입니다. 최근 아르메니아 상승세가 매섭다는 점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지만 스웨덴 마찬가지로 연승 행진을 달리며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전력 우세와 홈 이점을 떠안은 상황서 상대의 무너질 확률은 희박합니다. 아르메니아가 선수비 이후 역습으로 난전을 꾀하겠으나 공수 밸런스가 좋지 않은 탓에 큰 성과를 거두기 힘든 일정입니다. 스웨덴의 승리 또는 이 점 오 점 기준 언더를 예상하는 쪽이 옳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A매치 두 경기를 분석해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은 참고자료가 되셨길 바랍니다. 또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이 있으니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와이즈 프로토의 지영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